어, good shot. 파파이브 세컨은 우드지. 야, 오늘 왜 이러냐?
그러니까 공은 잘 맞는데 스코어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
왜 그런지 아세요? 이 홀은 페어웨이 중앙에 페널티 구역이 있잖아요. 티샷이라고 아무 생각 없이 드라이버를 잡는다면 지금 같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이 홀 역시 dogleg 홀인데 파파이브 세컨 샷이라고 무조건 우드를 잡는다면 지금처럼 잘 맞고도 타수를 잃어버릴 수 있어요. 이럴 땐 부쉬넬을 사용해서 장애물까지의 거리 공략을 확실하게 해주셔야 돼요.